안녕하세요 여러분. 칠십팔 회차 영상 필사 시작하는 별조원장입니다. 오늘은 조성희 대표님께서 자신을 연애하듯이 사랑하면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음, 우리가 살면서 빼놓을 수 없는 단어, 사랑인데요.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도 중요하고 참 좋지만 무엇보다도 항상, 어, 나와 동행하는 나 자신, 나 자신을 먼저 사랑하고 아껴주는 일에 대해서, 어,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그렇게 사랑할 때 어떻게 하냐면 연인을 사랑하듯이 연애하듯이 그렇게 자신을 뜨겁게 사랑하라고 말씀을 전해주셨어요. 음, 자신을 사랑하면 아무래도 내 몸이 소중하기 때문에 아무거나 먹지도 않을 거고, 어, 내 몸이 귀하기 때문에, 음, 아무데나 가지 않을 것이고 또 아무거나 생각하지 않겠죠. 어, 자신을 정말 아끼고 존중한다는 것은 어쩌면 정말 소중한 사람을 다루듯이 그리고 연애하는 감정을 갖듯이 그렇게 케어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저는 전국 영어 말하기 대회, 어, 금요일에 가서 토요일까지 일박 이일 일정을 마치고 어제 밤늦게, 어, 잘 도착을 했습니다. 음, 댓글에도 잠시 달아놨었지만, 어, 어제 제가 영상 필사 올릴 때 끌어당김 했었던 <laughs> 어, 대상, 그 배의 결과를, 어, 거두고 돌아왔습니다. 음, 참 감사한 결과고요. 어, 제가 또 대회 인솔을 할 때 조금 우리 학원에 또 나만의 좀 특색이 있다면 조금 더 유별나게 <laughs> 응원을 조금 더 하는 편인데요. 어, 그것도 사실은 저의 또 정체성이나, 어, 저만의 또 그런 특색을 나타내고 싶은 저를 사랑하는 그런 방식인 것 같아요. 어, 그것이 이제 또 아이들에게 에너지가 전해지고, 어, 또 좋은 결과로, 음, 이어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이거는 뭐 구체적으로 얘기하기 좀 그렇지만 <laughs> 나름 이제 응원하는 방식이 있는데, 어, 그걸 하면 아이들이 조금 마음을 좀 더 편안해하고, 어, 끝까지 잘 마치는 데 도움이 좀 되더라고요. 어, 그렇게 하니까 아무래도 아이들이 좀 더 좋은 성과를 거두는 데 도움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모든 일, 일상, 그것에 이제 자신을 사랑하는 그런 흔적들이 남아있는가, 나를 정말 고귀하고 존귀하게 여기기 때문에, 어, 나를 같이 하는 사람, 나를 마주하고 같이 하는 사람들에게도, 어, 동일하게 존귀하게 여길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생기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왜냐하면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은 그만큼 소중하고, 어, 그만한 가치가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함부로 또 대하지 않겠죠. 그래서 예의범절, 그리고 또 존중, 배려가 필요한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저는 또 좋아하는 것이, 어, 이벤트인데요.
어, 항상 좋은 일이 있거나 또 어떤 또 생각을 할 때는 항상 이벤트적인 생각을 좀 합니다. 그래서 저 자신이 일단 즐거워야 되고 <laughs> 남도 어, 이렇게 유익하게 할 수 있는 이벤트를 많이 기획을 하는데요. 어제도 이제 전국 영어 말하기 대회 또 좋은 소식을 가지고 또 이제 축하 댓글 이벤트를 또 바로 열기도 했었습니다. <laughs> 이벤트를 항상 한다는 것은 어, 나 자신에 대한 격려 그리고 축하 그리고 그것들을 알리면서 또 사람들에게도 어, 함께 좋은 일을 나누자는 그런 취지도 있는데요. 어, 그것도 저는 또 저 자신을 연애하는 그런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연애할 때 여러분 이벤트 많이 하잖아요. <laughs> 그죠? 어, 별것 아닌 건데도 괜히 더 사주고 싶고 어, 더 마련해주고 싶고 깜짝 놀래켜주고 싶은 그런 마음. 어, 자기 자신에게도 그런 이벤트적인 요소들을 한번 걸어보는 것도 참 재밌을 것 같다라는 그런 말씀을 한번 전해봅니다. 아, 내일은 벌써 칠십구 회차네요. 어, 팔십 회차까지 하면 이제 사 단계가 거의 마무리가 됩니다. 이제는 영상 필사 백 회 도전도 거의 이제 좀 끝자락을 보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것 또한 저 자신을 또 사랑하는 일이 그렇기 때문에 어, 벌어진 이벤트가 아닌가 <laughs> 그런 생각을 또 해봅니다. 오늘도 여러분, 어, 자신을 존중하고 아끼며, 어, 또 연애하듯이 그런 감정을 느껴보는 그런 하루가 되셨으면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내일 만날게요.